서상교 이사장님께서 여러분 큰 박수로 영주시의회 황유경 운영위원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영주시의회 이덕수 의원님께서.
이 세계 여러 나라가 있습니다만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인의 예지심, 이 충효, 또 삼강오륜의 이 정신적인 어, 뿌리를 어, 깊이를 가진 나라가 과연 얼마나 됩니까? 그렇게 생각하면 이 유교 문화를 우리는 참으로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또 계승하고 발전시켜야 된다. 여기 말씀드리는 유교 문화 계승 및 발전에 관한 특별법이라는 이 실정법을 만들어서 뒷받침을 하고 만들어서 다시 한번 이제 그 사업을 이제 우리 경상북도 북부 지역을 중심으로 이제 시작을 했으면 합니다. 그래서 오늘 경상북도 북부권 유교문화 발전 방안 정책 토론회를 이렇게 마련을 했습니다.
소수서원, 우리가 그냥 소수, 소수서원이 보통 서원이 아니죠. 소수서원에서 우리가 유교문화, 성리학이 발전이 된 것, 이러한 역사적인 배경, 이러한 전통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날 장윤석이 아, 내가 해야 되겠다 그런 걸 스스로 느낀 것은 지역적인 정서와 지역적인 역사가 있었다. 영주 시민들이 자존심 문제입니다.
상당히 늦은 감이 있습니다마는 이 중차대한 특별법의 필요성을 경상북도 삼십만 유림 지도자의 갈망한 큰 대목이며 전국의 유림 지도자들의 큰 소망이었습니다. 많은 애로를 무릅쓰고 자리를 주선해 주신 소백산의 정기를 함의를 받은 장윤석 국회의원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이, 이 특별법은 정말 시의적절한 법령입니다.
또 이를 기치로 해서 우리나라가 세계를 리드해 갈 만한 정신적 가치는 저는 이 유교, 특히 선비사상이 그 중심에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선비사상을 제대로 정말 우리 국민들이 정신적인 가치로 전 세계적인, 전 세계적으로 우리 인류 보편의 정신적 가치로 발현해 나가기 위해서는 이 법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지 않아도 영주시에서는 지금 선비정신 어, 실천을 위한 범시민운동을 지금 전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범시민운동이 이 법에 든든한 후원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생각입니다.
시대의 변화에 따라서 옛 선행들의 옛 것을 잊혀져가는 이러한 현실 속에 유교 문화는 우리 역사와 전통 문화의 뿌리이며 또 우리 인성과 또 도덕, 윤리가 땅에 떨어지고 또 상실돼가는 이러한 시점에 이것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우리 새로운 유교 문화의 가치관이 가치관으로 극복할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부나 이제 국가가 이 문화를 창달하기 위해서 애를 쓰고 있는 것은 사실이에요. 어, 이 유교 문화에 관해서 에, 제도적으로 또 법적으로 뒷받침해 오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제가 유교 문화 계승 발전 특별법을 발의한 것은 어, 우리가 세계에 자랑할 수 있는 이 정신사적인 이 문화, 유교 문화를 어, 이제 더 이상 놓칠 수 없다. 어, 이제 전국 곳곳에 있는 유형, 무형의 유교 문화 자산을 찾고 보존하고 그리고 또 후세 계승하는 작업이야말로 매우 귀중한 일이다 생각해서 이번에 발의, 대표 발의를 했습니다. 이 법은 결코 어, 특정 지역에 관한 법은 아닙니다. 어, 그러나 이제 잘 아시는 대로 유교 문화의 발상이 경상북도 북부 지역 또 어, 영주 어, 그 안양 선생으로 어, 뿌리를 찾아간다면은 이제 우리 북부 지역에서 이 문화 창달에 좀 노력을 하자 하는 뜻이고, 영주, 안동, 또 예천, 봉화 이 지역에 이제 남아있는 유교 문화 자산을 찾아서 우리가 시작하자, 유교 문화 계승 발전 사업을 시작하자 하는데 뜻이 있어서 오늘 영주에서 토론회를 또 갖게 됐습니다.
지금 제가.